슬로건 받고 오신 분들은 떡으로 바로 가셔도 돼요.
아니에요, 오셔야 됩니다.
아니 이거 먹고
아니에요, 오세요.
나 집에서 카페에서 많이 봤거든요.
저희가 내일까지
아니고 알죠. 애 키우면서 열심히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서울에 누구 계세요? 친정. 친정. 친정이요.
박지현.
슬로건 받으신 분들은 떡으로 바로 가셔도 돼요.
네네네, 안 받았어요. 네? 슬로건 안 받았어요.
왜? 내가 형 왜? 박지현의 현 러버 사랑하는 사람. 박지현을 사랑하는 사람.
네.
훌륭하지 맨날.
아, 지금 사는 데가 목포야 아니면 여기 올라오고? 목포.
나는 이 몸에.
아, 아 귀엽다.
공을 들기 때문에 작게 했어요.
네,
너무 크면 또 그렇잖아요. 감사합니다.
하나 더 주셔도 돼요?
아니요, 오셔야 됩니다. 네. 본인이 오셔야 됩니다. 저희가 내일까지 나눔이 있어서요. 그래도 그때 오셔도 돼요.
아니, 슬로건 받았는데요. 애기 유모차에다 실어놓고 왔어요.
유모차 실어놨다고.
애기도 애기도 정말 하나씩 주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피디님 말만 듣는 것 같아가지고.
네? 아니, 아니요. 아니요.
오늘
하세요. 네. 저기, 저기 경험장 뚜껑 열리도록. 어, 영수 언니.